반갑습니다. 금손부동산 소장 손민옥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모닝사이드 아파트 경매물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경매물건은 35평형으로 감정가 3억 3,100에서 1회 유찰되어 최저가 2억 3,170으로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입찰이 가능하며 오는 4월 11일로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최근 해당 단지 매매 시세를 보면 3억에서 3억 6천 사이이며 전세 시세는 2억 7천 선인데요. 현재 최저 입찰가 2억 3,170은 전세가도 안되는 금액으로 상당히 메리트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서창동 서창 1지구에 위치한 해당 경매 물건은 입주 22년 차이지만 단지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고 있으며 인천 2호선 운현역까지는 약 1km 거리로 지하철 이용이 용이하며 주변에는 인천대공원, 소래생태공원이 인접하여 주변 환경이 우수합니다. 그럼 바로 경매 정보지와 실거래가, 중개매물 시세 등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물건 정보 확인은 검색창에 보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사건 번호 입력하시면 무료로 경매 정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경매 물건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8336번이고요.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서창동 현대 모닝사이드 아파트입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이고요. 대지권은 39제곱미터로 약 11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전용 면적을 나타내는데요. 84제곱미터로 약 25.71평입니다. 현재 감정가는 3억 3,100만원으로 잡혀 있고요. 최저가는 1회 유찰되어 30% 저감된 금액인 2억 3,170만원입니다. 입찰 시 필요한 보증금은 최저가의 10% 금액인 2,317만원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입찰 내용 보시면 현재 1회 유찰되어 2차 입찰 기일은 오는 4월 11일로 잡혀 있습니다. 다음 매각물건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각물건 현황 살펴보시면 해당 건물은 19층 건물이고요. 해당 물건은 3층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2년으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 단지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정보 보시면 총 세대수는 630세대이고요. 현관 구조는 계단식입니다.
그리고 평형 종류 보시면 110제곱미터, 157제곱미터, 192제곱미터가 있는데요. 35평, 47평, 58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 가능 대수는 1.2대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 임차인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시면 현재 임차인이 있는데요. 임차인의 대항력 여부를 확인해 보면 현재 임차인 전입일은 14년 10월 22일이고요. 말소 기준 권리 보시면 14년 15일로 임차인의 전입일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습니다. 따라서 현재 주거 임차인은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확정일자도 신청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도 없고요. 배당 신청은 23년 8월 14일로 배당 요구 종기일인 9월 12일 전에 신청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임차인의 보증금은 7,700만 원인데요. 현재 말소 기준 권리인 14년 15일 기준으로 최우선 변제권을 확인해 보면 인천은 과밀 억제권으로 8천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가 됩니다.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 요건에 들어가기 때문에 보증금의 일부는 배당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대항력은 없기 때문에 낙찰 후 매수인이 인수하는 보증금은 없습니다. 다음 등기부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현황 살펴보시면 소유권 이후 최선순위 권리는 근저당으로 낙찰 후 이후 권리는 모두 소멸됩니다. 다음은 도면으로 내부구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 아파트 단지는 총 8개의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해당 물건은 307동으로 전면동에 해당합니다. 다음 동호 배치도를 확인해 보시면 해당 물건은 307동으로 총 4개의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해당 물건이 위치한 302호는 총 16층 건물로 해당 물건은 가운데 라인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을 보시면 거실을 기준으로 남향으로 확인이 됩니다. 거실 그리고 방 3개로 된 3룸 구조이고요. 화장실은 거실과 안방에 각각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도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기역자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발코니는 비확장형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현재 입주 22년차 건물인 만큼 입주 시 어느 정도 수리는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위치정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 서창 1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해당 아파트는 해당 물건지에서 인천 2호선 운현역까지는 약 1km 거리이고요. 위쪽으로는 인천 대공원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소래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남동 IC, 신천 IC와도 인접해 있으며 서창동은 전체적으로 자연 환경이 우수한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남동체육관, 단지 앞으로는 서창도서관, 초등학교, 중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다음은 실거래가 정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지의 실거래가 확인해 보면 해당 물건과 같은 117제곱미터 매매 실거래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24년 2월에 5층이 3억 2,200, 작년 12월에 16층이 3억 6,700, 11월에는 2층이 3억, 11층은 3억 3천, 5층은 3억 2,500으로 평균 3억에서 3억 6천 사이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KB 시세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B 시세 보시면 해당 물건은 3층이기 때문에 하위 평균가도 보시면 하위 평균가는 3억 1천, 일반 평균가는 3억 4천, 상위 평균가는 3억 6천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해당 단지 중개매물 시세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이 위치한 307동의 중개매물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14층이 4억 4천, 18층은 3억 5천5백, 15층은 3억 5천5백으로 평균 3억 7천 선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전세 시세도 확인해 보면 현재 전세는 308동이 있는데요. 17층이 2억 7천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월세 시세도 확인해 보면 월세 시세는 보증금 3천에 119만원, 보증금 4천일 경우는 109만원으로 확인이 됩니다. 경매 정보지 다시 확인해 보시면 감정가는 3억 3,100만원으로 매매 실거래가 중개매물 시세, KB 시세 등과 비교해 봤을 때 비슷한 수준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따라서 현재 1회 유찰된 70% 금액인 2억 3,170은 전세가와 비교해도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2차 입찰기일인 4월 11일에 입찰에 참여하여 적정한 금액의 낙찰을 받게 되면 어느 정도 수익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소개드린 인천광역시 남동구 서창동 현대모닝사이드 아파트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금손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 분석, 대리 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꺼번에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